시험 관문, 믿음의 테스트에 합격할 수 있도록. 새벽 기도하며 며칠 전 꿈으로 주셨던 두 가지가 생각이 나서 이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라고 질문을 하니 최종 관문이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더 여쭈울까 하다가 미리 알면 쓸데없이 걱정하고 온 신경이 그쪽으로 쏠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승리의 영, 백전백승의 영, 돌파의 영을 부어주소서라고 간구했습니다. 그랬더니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다고 말씀하시는데 아, 이건 게임오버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분이 나와 함께 하셨기 때문에 지금까지 모든 시험을 이기고 여기까지 왔기에 아무리 넘지 못할 강이라고 하더라도 까짓 거 못하겠는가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헛되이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뜻을 이루며 나의 명하여 보낸 일에 형통하리라 라고 말씀을 하셨으니 저는 그저 주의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리이다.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라고 신앙 고백을 하였지요. 꿈에서 보니 손 뻗으면 닿을 거리에 어마어마한 깊이의 바닷물이 보였습니다. 압도적이었지요. 피할 수도 없고 돌아갈 수도 없는 넘실거리는 강도 보였는데 설레면서도 긴장감이 돕니다. 에스겔 47장 5절 말씀처럼 다시 1,000척을 측량하시니 물이 내가 건너지 못할 강이 된지라. 그 물이 창일하여 헤엄할 물이요 사람이 능히 건너지 못할 강이더라. 에스겔 47장을 보면 성전에서 나오는 생수의 신앙 5단계가 나옵니다. 발바닥 초보신앙, 발목 어린아이 신앙, 무릎 청년신앙, 허리 장성한 자 아비신앙, 건너지 못할 강은 생수의 강, 자신을 드린 채 성령 안에서 헤엄치는 자를 말합니다. 제가 꿈에서 보았던 것은 마지막 단계인 건너지 못할 생수의 강이었습니다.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지요. 최종 단계까지 오면 피와의 구별이 사라지며 나를 통해 아버지의 영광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나를 믿는 자는 나의 하는 일을 저도 할 것이요 또한 이보다 큰 것도 하리니. 예수님께서 사역하실 때 그분이 지나가기만 해도 악귀가 떠나가고 사람들이 엎드러지는 사건들이 있었지요. 믿는 자는 그 누구도 피할 수 없는 관문들이 있습니다. 믿음의 테스트죠. 믿음의 테스트도 평소 작은 일에 순종하며 충성된 자들, 늘 말씀과 기도로 준비된 자들이 합격하는 것이고 돌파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작은 시험의 관문을 통과하면 이보다 큰 시험 관문이 기다리고 그렇게 계속해서 통과되어야 합니다. 그러려면 말씀의 기초 위에 세워져 가야 하고 방언 기도를 통해 자신의 영을 굳건하게 세워가야 합니다.
마지막 은혜의 시대 끝자락입니다. 재난의 시작에도 사람들은 크게 요동하는 것을 봅니다. 큰 환란이 있을 때 준비되지 않은 자들은 얼마나 많이 실족하고 넘어지겠습니까? 가정에서, 직장에서 산제사를 드리시길 축복합니다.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마시고 인내하며 자신을 낮추시길 축복합니다. 믿음의 테스트에 합격할 수 있도록 단단히 무장하시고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 기도합시다. 감사합니다.